수포자도 따라 풀 수 있는 1분 수학풀이 문제 읽어보기. 먼저 저 식을 더 쪼개보자. 15는 3 곱하기 5이고 진수의 곱셈은 로그의 덧셈으로 나타낼 수 있어. 이번엔 저 식을 풀어보면 진수의 나눗셈은 로그의 뺄셈으로 9는 3의 제곱이고 진수의 지수는 앞에 상수의 곱으로 나올 수 있어. 이제 문제의 식을 풀어보자. 75는 3 곱하기 5의 제곱으로 나타내지고 진수의 곱셈은 로그의 덧셈으로 진수의 지수는 상수의 곱으로 빼기. 저 두 값을 알아야 하니까 위에 정리해둔 두 식을 연립해주자. 먼저 더하고 양변 3으로 나눠주면 로그 2의 3은 3분의 a 더하기 b야. 구한 값을 위 식에 대입하여 로그 2의 5도 구해주면 3분의 2 마이너스 b이고 대입하여 계산하면 답을 찾을 수 있어. 답은 3분의 5a 마이너스 b. 4번이야.